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하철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나 자녀의 안전한 등하교가 걱정되시는 분들을 위한 현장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거실입니다. 전체적으로 화이트톤에 웨인스코팅과 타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 아마도 주안에서 가장 view가 좋은 현장인 것 같습니다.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 옵션입니다. 다음은 주방인데요. 디귿자 형태의 주방에 냉장고 자리 따로 마련되어 있고 이제 상하부 다 화이트톤에 수납 넉넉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싱크볼 쪽에 이렇게 주방 창문이 있어서 환기 걱정 없으시고요. 이제 아일랜드 식탁 아래쪽으로 밥통이나 이제 전자레인지 두실 수 있는 수납장 하부에 마련되어 있습니다. 인덕션은 기본 옵션입니다. 다음은 안방인데요. 안방에는 이제 채광이 좋고 발코니랑 안방 욕실 마련되어 있고요. 한쪽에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있어서 보시는 것처럼 시스템 행거 활용해서 공간 좀 꾸미셔도 좋으실 것 같고, 이제 안방 욕실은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충분히 샤워도 하실 수 있는 정도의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 침실과 세 번째 침실 모두 채광이 뛰어나고 세 번째 침실에는 발코니가 있어서 세탁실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메인 욕실에는 샤워 파티션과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거실 쪽에 팬트리 공간이 따로 있는데요. 보이시는 것처럼 수납 선반 활용하셔서 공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화이트톤 인테리어에 초등학교 지하철역 모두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좋은 현장이라서 꼭 한번 비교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